안녕하세요. 지게차 정보를 드리는 김 대표입니다. 오늘 소개할 지게차는 아주 오래된 지게차입니다. 그런데요, 힘이 장사예요. 2만 기는 저리 가랍니다. FD 3.5톤 클러치 타임 방식이에요. 뭐 지게차 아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이 지게차가 가성비가 좋고 수리비도 싸고 이 시골에서 쓰기는 최고입니다. 전번에 우리 구독자분이 이 지게차를 구해달라 했는데 제가 깜빡해가지고 메모를 안 해놔가지고 지금 찾고 있어요. 그래서 유튜브 보면은 분명히 연락 올 거라 생각하고 유튜브를 찍으러 왔습니다. 천안 우리 공장에 와가지고요. 이 지게차 같은 경우는요, 상당히 오래된 지게차예요. 80년대 지게차입니다. 지게차는 이렇게 한번 사시면은 최하가 30년 이상을 써요. 불만 안 나면은요, 이 장비 보세요. 처음에 이 대우요, 대우 지게차예요. 대우 지게차. 대우를 이제 두산에 인수했잖아요. 그때 당시에는요, 캐빈도 없어요. 그냥 막 뚫려 있는 거예요. 이걸로 가지고 우리 선배님들이 보니까 돈을 엄청 벌었다 그래요. 그 당시에는 일이 많아가지고 불르면 갑이니까. FD 3.5M은 뭐냐면은요, 이거는 기아식이에요. 오토가 아니고 기아가 구라치를 밟고 옛날에 그 스틱 자동차처럼, 저도 우리 형님 따라서 그 자동차 운전해봤지만 기아는 여는 방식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요, 힘이 좋아요, 일단은. 그리고 얼마 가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시골서 뭐 고물상 하신 분들 연락 주세요. 그 다음에 보면은 처음에 나오는 그 도색이 이러다 보니까요, 80년, 30년 됐는데 이렇게 차가 깨끗해요. 대우. 예, 완전히 명팔 파버렸습니다요. 대우. 얘는 이제 에어클리너죠, 에어클리너. 타이어도 상당히 좋아요. 요즘 고철값이 좋아가지고요, 고물로 팔아도 250 나옵니다. 그 대신 이제 운반비도 깨지고 막 여러 가지 있겠죠. 함께 폐차를 시킬 때는요, 김 대표 연락 주세요. 그러면 가까운데 제가 폐차장을 소개시킬 테니까. 제 선배님이 다 하고 있는 폐차장이 있어요. 순천에 금성 폐차장. 그분이 상당히 지금 많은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. 김 대표 유튜브 보고 고객들이 전화 많이 온대요. 중고 부품. 왜? 새 부품 비싸기 때문에 중고 부품을 많이 찾는답니다. 예. 참고하십시오. 순천의 금성 폐차장 이창우 대표님입니다. 예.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이거예요. 이게 기아 전진 후진 레바고요. 좀 더 하겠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1단 2단이에요. 시속. 예.
영업사원도 이렇게 있네요. 광주 영업사원 명함요. 그 다음 틸트도 보니까요 깔끔합니다. 예. 그리고 이 당시에는요 자동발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이걸로 이 작대기로 막 미는 거예요. 쇠파이프로. 지금은 자동발 뭐 없으면 아예 못 들어갑니다. 예. 아주 옛날 지게차입니다. 기본 원실린더. 이 지게차 몇 대 없어요, 우리나라에요. 엔진도 깨끗합니다. 오일 한 방울 안 새요. 대우 오리지널 엔진입니다. 대우 오리지널 엔진. 예, 대우 오리지널 엔진이고요. 깨끗해버려요, 아주. 엔진 미션 아주 좋아버려요. 이번에 배터리도요, 이번에 새로 바꿨어요. 그냥 배터리가 하자 있으면 안 되니까. 100짜리 두 개입니다. 12V, 24V입니다. DF100D 대우 엔진, 대우 엔진. 4기통. 기름 한 방울도 안 새버려요. 이렇게 지게차는 수명이 깁니다. 이쪽 불안자 기름 한 방울 안 새버려요. 미션하고 이렇게 엔진 부위입니다. 예. 시동도 한 방입니다. 일단 이렇게 잘 올라갑니다. 작동 잘 돼요. 매연도 안 나와요. 매연도 안 나와. 지게차 30년 된 지게차 아주 좋아 그래요. 기아 요거요. 아무 이상 없습니다. 지게차. 이런 지게차가 최고입니다. 최고. 가성비 좋은 지게차. 그 다음은 저희가 그거 해보겠어요. 속력을 해보겠습니다. 속력. 아주 빨라요. 그 다음은 브레이크입니다. 브레이크. 브레이크 잘 들어요. 브레이크요.
지금까지 김 대표는 30년 된 지게차 대우 FD 가성비 좋은 지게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고물상, 폐차장, 개인 공장 하루에 1시간 이상 쓰신 분들 연락 주십시오. 그럼 김 대표가 합리적인 금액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어요. 상담하실 전화번호. 그리고 지금 경기 어려우신데 힘내시고, 위기는 기회입니다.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. 어려울 때 사업하는 겁니다. 힘내시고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그래야 김 대표가 힘이 나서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